오늘은 이오테크닉스라는 종목에 대해 깊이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 이오테크닉스는 21.11%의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주목을 받았는데요. 오늘은 이 종목을 매수할 타이밍과 리스크 관리, 그리고 상승 가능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오테크닉스의 매수 가격과 손절 가격을 정확하게 설정하고 차트 분석을 통해 상승 여력을 체크하며 목표가를 설정해 나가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오테크닉스의 매수 가격을 살펴보면 18만 8,100원에서 18만원 사이입니다. 이 가격대에서 분할 매수를 추천하는데요. 왜냐하면 주식시장에서는 항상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매수하기보다는 여러 번 나누어서 매수하는 것이 리스크를 분산하는 좋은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매수 가격을 설정하면 주식 가격이 하락할 때 추가 매수 기회를 잡을 수 있고 상승 시에는 점진적으로 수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손절 가격입니다. 손절 가격은 16만원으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주식시장에서는 언제나 예기치 않은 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손절 가격을 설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주가가 손절 가격 이하로 하락하면 더 이상의 손실을 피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가격을 반드시 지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제 이오테크닉스를 추천하는 이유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기관 대량 매수 유입입니다. 최근 기관 투자자들이 대량 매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기관의 매수세가 지속되며 매수 강도가 강화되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기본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매수하는 종목은 일반적으로 성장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관들이 지속적으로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이 종목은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또한 외국인 매도 마무리가 되었다는 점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동안 외국인들이 매도세를 보였지만 현재 매도 강도가 약화되며 매도세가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매도를 멈추고 매수로 전환하는 시점은 상승의 전환점을 의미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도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외국인의 매도 마무리는 그만큼 상승할 여력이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차트 분석을 통해 이오테크닉스의 상승 가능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주식 차트에서 이평선 수렴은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현재 이오테크닉스는 이평선 수렴 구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평선 수렴은 주가가 중요한 변곡점에 있다는 의미인데요. 수렴 구간을 돌파하는 순간 주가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와 함께 단기 이평선 골든크로스가 발생하며 상승 신호가 나타났습니다.
골든크로스는 단기 이평선이 중기 이평선을 위로 돌파하는 현상인데요. 이는 주식이 상승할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또한 이평선 수렴 구간 돌파 후 매물대 안착이라는 점도 중요합니다. 주가가 매물대에 안착했다는 것은 주식이 그동안 여러 번 머물러 있던 가격대에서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았다는 의미입니다. 이 가격대를 넘어서면 주가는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갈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리고 11선 지지 후 기간 조정 박스권 돌파가 이루어진 점도 상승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11선에서 지지를 받으며 박스권을 돌파한 것은 주가가 안정적인 상승세로 전환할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5일선 지지 후 고점 돌파 장대 양봉 출현입니다. 장대 양봉은 강한 상승을 나타내는 캔들 패턴인데요. 대량 거래를 동반한 장대 양봉이 출현했다는 것은 주가 상승에 대한 강한 신호입니다. 이처럼 장대 양봉이 출현하는 것은 상승 탄력 구간에 진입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주가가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럼 이제 목표가 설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차 목표가는 21만원입니다. 이는 기술적 분석을 통해 설정된 목표가인데요. 주가가 이 가격대에 도달하면 일부 차익 실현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주가가 예상보다 빠르게 상승할 경우 오버슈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24만원까지 상승할 가능성도 열려 있는데요. 주식시장에서 오버슈팅은 예상보다 급격히 상승하는 현상을 의미하며 이때 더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목표가는 21만원을 1차 목표가로 설정하고 24만원은 오버슈팅 목표가로 두고 상승 흐름을 잘 따라가야 합니다. 물론 주식시장에서는 리스크 관리가 항상 중요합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차익 실현을 고려하고 주식이 예상대로 하락하면 손절 가격인 16만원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주식 투자에서는 손절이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손절 가격을 지키지 않으면 큰 손실을 감수해야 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리스크를 관리하면서 투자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오늘 분석한 내용을 정리하자면 이오테크닉스는 기관 매수와 외국인 매도 마무리, 차트 분석에서 긍정적인 신호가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골든크로스와 장대 양봉 출현은 상승 가능성을 더욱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분할 매수 전략을 활용하고 목표가 21만원, 오버슈팅을 예상할 경우 24만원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손절 가격 16만원을 반드시 지켜 리스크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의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 밤을 잊은 투자자 네이버 밴드클럽에 가입하셔서 실시간으로 투자 전략과 정보를 얻고 다른 투자자들과 소통하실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네이버 밴드에서 밤을 잊은 투자자를 검색하셔서 가입해보세요. 그럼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